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속터미널, 일명 고터 부근의 맛집 13곳을 엄선하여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2025년 12월 최신 정보 기준으로 고속터미널은 워낙 넓고 복잡해서 맛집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제가 위치별로 꿀팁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구역은 센트럴시티몰입니다. 고속터미널의 메인몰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에는 식당가, 카페, 그리고 영화관인 메가박스가 함께 있어서 식사와 문화생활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센트럴시티몰의 첫 번째 맛집은 더 플레이스입니다. 이곳은 이탈리안 레스토랑인데요. 특히 고르곤졸라 피자와 로제 파스타가 아주 유명합니다. 데이트나 가족 외식 장소로 아주 적합하고요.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입니다. 브레이크 타임은 없으니 언제든 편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백종원님의 국수 맛집 미정국수 410입니다. 잔치국수, 김밥, 쫄면 등 다양한 메뉴를 저렴한 가격에 즐길 수 있어서 인기가 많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0시부터 밤 9시까지이고요. 여기도 브레이크 타임은 없습니다. 포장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돈카츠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가츠시를 추천합니다. 이곳은 일식 돈카츠 전문점으로 특히 등심과 치즈 돈카츠 정식 세트가 인기 메뉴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밤 9시 30분까지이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3시부터 5시까지입니다. 두 번째 구역은 신세계 백화점 강남점입니다. 여기는 프리미엄 푸드코트와 고급 식당들이 많이 입점해 있어서 좀 더 특별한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고잉메리는 가정식 한식 전문점입니다. 제육볶음, 된장찌개, 꼬막 비빔밥 등 집밥 느낌의 메뉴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혼밥 하시는 분들이나 부모님과 함께 오기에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부터 밤 9시까지이고요. 라스트 오더는 8시 30분입니다. 매드포 갈릭은 마늘을 이용한 다양한 파스타와 스테이크 메뉴로 유명하죠. 회식 장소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30분부터 밤 10시까지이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없습니다. 다만 점심시간인 12시부터 1시 사이에는 대기가 필수라고 하니 참고하세요. 세 번째 구역은 GOTO몰, 즉 지하상가입니다. 여기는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한 먹거리와 패션 쇼핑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간단하게 배를 채우고 싶다면 마스터 밥버거를 추천합니다. 햄치즈 밥버거, 제육덮밥 스타일의 간편식을 판매하고 있고요. 포장 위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10시 30분부터 밤 8시 30분까지이고요. 브레이크 타임은 없습니다. 마지막 구역은 터미널 본관입니다. 여기는 버스 승차장 근처에 있어서 주로 편의점이나 분식집 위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고속터미널의 다른 추천 맛집들을 알아볼까요? 한신치킨오프는 잠원 주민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치킨집입니다. 한강 가기 전에 들러서 간단하게 식사하기에도 좋고요. 대하구이, 김치, 수제비, 칼국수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숨겨진 맛집을 찾고 있다면 반포 쇼핑센터 지하에 위치한 충무할매김밥을 추천합니다. 충무김밥과 감자 수제비가 아주 인기 메뉴입니다. 90년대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하트타임을 방문해보세요. 이곳은 레스토랑 겸 펍인데요. 김치볶음밥, 치즈돈가스, 김치우동 등 추억의 메뉴들을 맛볼 수 있습니다. 태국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소이 연남 파미에 스테이션점을 추천합니다. 진한 국물의 소고기 쌀국수와 똠얌 쌀국수가 아주 유명합니다. 딤섬 전문점을 찾으신다면 딤딤섬 센트럴시티점을 방문해보세요. 다양한 딤섬과 광동식 바비큐를 맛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식사를 하고 싶다면 모던 눌랑 센트럴시티점을 추천합니다. 상하이 분위기의 중식 레스토랑으로 각종 모임 장소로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멕시코 음식을 좋아하신다면 슈가스컬 센트럴시티점을, 베이글을 좋아하신다면 포비 강남을 추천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오전 11시 또는 오후 4시쯤 방문하면 비교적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일부 매장은 오후 3시부터 5시 사이에 브레이크 타임이 있을 수 있으니 방문 전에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속터미널 부근의 맛집 13곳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2025년 12월에 고속터미널 맛집을 찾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